80번이요. 지금 앞에 있는 조건을 좀 변형해 보도록 할 건데요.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을 두 배를 해주면은 두 배한 z는 이 값과 똑같다. 그리고 i만 남기고 나머지는 넘겨줘요. 그럼 2z에다가 더하기 1 한 개 마이너스 루트 3 i가 됩니다. 양변을 제곱해 줄게요. 제곱을 해야만 복잡한 i가 사라지니까요. 제곱을 했어요. 그러면 4z제곱 더하기 4z 더하기 1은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 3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러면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. 넘어와서요. 전부 다 다 4가 되니까 나눠줘요. 그래서 얘가 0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럼 문제에서 z가 이것일 때 라고 하면은 그거는 z를 제곱하고 z 더하고 1 하면은 0이 나올 때 라는 말과 똑같습니다. 그 z를 정말 이렇게 제곱을 하고 더하고 1 더하면은 0이 나와요. 그럴 적에 물어봤습니다. 옆에 있는 값을 계산하세요. 근데 우리가 이 값은 양변에다 뭔가를 곱할 수가 있잖아요. 곱셈 공식에 의해서 z-1을 양변에 곱해줍니다. 그러면은 오른쪽은 어차피 0이 되는 것이고 z의 3승 마이너스 1은 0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1을 넘겨가지고 z3승은 그냥 뭐가 나온다? 1이 나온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. z를 또 세 번 곱하면요. 또 1이 나와요. 이런 관계에서 이제 물어봤습니다. 연달아 있는 3개씩 한번 더해보도록 할 건데요. 묶어줘요. 1 더하기 z 더하기 z제곱. 또 뒤에는 3, 4, 5가 돼 있을 텐데, 그쵸? 그럼 z 3승으로 묶어줘요. 그러면은 1, z, z제곱이 되는 거죠. 이렇게 3의 배수로 묶이는 것 같거든요. 그럼 z에 6으로 묶어주면은 1, z, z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가다가 52까지가 있는데, 3의 배수가 되는 것은 51이기 때문에 그 전에 있는 z에 48로 묶일 것 같죠. 1, z, z의 제곱하면은 50승까지 묶이는 것이고, z의 51승으로 묶어주면은 1 더하기 z까지만 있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 52에서 끝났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0이 나오잖아요. 얘는 0입니다. 연달아 된 3개의 합은 항상 0이 나오기 때문에 앞에 있는 세트로 다 묶이는 데까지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0이 되는 것이고요. 0이고 뒤에 것만 계산하면 되거든요. 근데 1 더하기 z가 얼마입니까? 요 식을 또 변형하면은 1 더하기 z만 남겨놓으면요. z제곱이 넘어가가지고 마이너스 z의 제곱이 돼요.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줘요.
일단 간단히 한 게 z의 51제곱에 1 더하기 z인데 z의 51에다가 1 더하기 z가 마이너스 z의 제곱이 돼요. 그럼 마이너스 z의 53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 아, 이게 뭐 하는 거죠, 지금 내가? 네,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Z의 51승이 바로 또 여기에서 z의 3승에 3, 1은 3, 3, 7에 21 하면 z의 51승이 나오는데 그게 얼마입니까? 얘가 1이니까 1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z의 51승은 1입니다. 얘가 1이라서 1 더하기 z가 되거든요. 그럼 결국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1 더하기 z는 얼마였습니까? Z는 분수로 나왔었는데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2분의 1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. 1은 2분의 2므로 2분의 2에다가 1 마이너스 루트 3을 i를 하니까 답은 2분의 1 플러스가 아니라 1 마이너스 루트 3 i가 되겠습니다.